미래차 시대가 열리면 현대자동차의 생산 인원의 절반이 줄 것이란 예측이 나왔습니다. 일자리 위기가 눈앞에 다가오자 노사정이 처음으로 머리를 맞대고 대응 방안을 논의하는 자리가 열렸습니다. 울산에서도 내년부터 고령 운전자의 면허 반납을 유도하기 위해 혜택을 주는 제도가 시행됩니다. 한 해 400건이 넘는 고령 운전자 교통사고를 줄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게임에 방해가 된다며 생후 2개월 된 자신의 아기를 때려 숨지게 한 비정한 20대 아빠가 검찰에 기소됐습니다. 상습적으로 학대한 정황도 드러나고 있습니다. 울산 앞바다 부유식 해상풍력단지 조성과 관련해 해양수산부가 풍력자원을 측정하는 장비의 설치를 허가해 사업이 탄력받을 전망입니다. 울산시가 침체에 빠진 울산의 도약을 위해 사회적 대화기구 구성에 나섰지만 민주노총이 불참 의사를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 민주노총이 사용할 노동회관을 굳이 시 예산으로 건립해줘야 하는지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실외기 열을 낮추면 에어컨 효율은 up, 전력 소모를 줄이면 전기세 부담은 다운.
매직 선가드가 다시 뛰는 우리 지역 경제를 응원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년 뒤 미래 친환경차 시대가 도래하면 현대자동차의 생산 인원의 절반이 줄어들 거란 예측이 나왔습니다.
일자리 위기가 눈앞으로 다가오자 노사정이 이 문제를 놓고 처음으로 머리를 맞댔습니다. 보도에 조윤호 기자입니다.
내연기관차와 미래차의 차이점은 우선 차체의 소재입니다. 합금이나 탄소 강화 섬유로 바뀌면 현재 프레스와 차체, 도장 공정 인원의 70%가 줄 전망입니다. 여기에다 기름에서 수소와 전기로 동력원이 바뀌면 엔진과 변속기 사업부는 100% 사라집니다. 여기에다 3D 프린팅과 공유경제 활성화는 자동차 고용에 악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
전기차는 기존의 내연차에 있던 부분이 없어지는 게 많습니다. 저희들 분석에 의하면은 전체 현재 고용에 비해서 많게는 50%까지 이제
이런 예측은 친환경차 생산 비율이 80%에 다다를 2030년, 약 10년 뒤 닥쳐올 확정된 미래라는 게 자동차 업계의 중론입니다. 현대차 노사와 울산시, 이른바 노사정이 역대 처음으로 공동 토론회를 마련한 이유입니다.
고용의 구조에 대한 문제, 또 사회 안전망에 대한 문제, 또 산업 구조에 대한 문제, 이런 것들은 정부와 또 지방자치단체, 또 기업과 논의해야 될.
우리가 필요할 때 즉시 대응할 수 있는 이런 형태의 우리의 기회, 우리의 노력, 이것은 앞으로 더 발전시켜.
완성차 업계의 고용 쓰나미는 협력업체에 더 큰 충격으로 다가올 게 뻔합니다. 미래차로 전환되면 현재 부품의 37%가 사라지고 부품 회사의 28%, 2,800개가 직접적인 타격을 받습니다.
네, 미래차 분야에서 제조 분야는 약간 축소가 되지만 관련 서비스 분야는 상당히 확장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공급업체들, 특히 부품업체들의 역할이 강화될 것이기 때문에 지자체와 정부가, 중앙정부가 힘을 합쳐서.
노사 인식 전환을 바탕으로 한 조립원가 절감과 신규 부품 유치, 기술 투자와 같은 선제적 대응 없인 자동차 산업의 공동화를 피하긴 힘들 것이라고 전문가들은 충고합니다. ubc 뉴스 조인호입니다.
게임에 방해가 된다며 생후 2개월 된 아기를 때려 숨지게 한 20대 아빠가 검찰에 기소됐습니다. 갈비뼈가 부러질 정도로 상습적으로 학대한 정황도 드러났는데 아기 엄마는 못 본 채 했습니다. 검찰은 아동학대 치사 혐의로 아기 아빠를 기소했습니다. 김규태 기자입니다.
20대 아빠인 A씨는 지난 1월 18일 새벽 2시 휴대전화로 게임을 하던 중 생후 2개월 된 아들이 깨 울며 잠을 자지 않자 머리뼈가 골절될 만큼 머리와 얼굴을 강하게 때렸고 결국 아기는 머리 부위 손상으로 숨졌습니다. 검찰은 온라인 게임 아이템 채굴 작업장을 운영하며 생계를 유지해오던 A씨가 양육으로 경제적 부담감이 커진 상태에서 아기가 보채자 홧김에 범행을 저질렀다고 밝혔습니다. 아빠 A씨는 처음엔 싱크대에서 아기를 떨어뜨렸다고 진술했지만 부검 등을 통한 계속된 추궁에 범행을 자백했습니다. 지난해 12월부터는 상습적으로 학대도 했습니다. 게임 아이템 채굴 작업을 하던 중 아기가 잠을 자지 않고 울자 손가락으로 가슴을 때렸고 심지어 갈비뼈 여러 개가 부러질 정도로 수건으로 몸과 다리를 세게 묶어 움직이지도 못하게 했습니다. 이 같은 학대 행위는 하루에 15시간, 한 달 가까이 이어졌고 엄마는 아빠의 학대 행위를 보고도 말리지 않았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검찰은 아빠 A씨를 아동학대와 아동학대 치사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ubc 뉴스 김규태입니다.
울산 앞바다 부유식 해상풍력단지 조성과 관련해 해양수산부가 풍력자원을 측정하는 라이더의 공유수면 점용을 허가해 관련 사업이 탄력을 받을 전망입니다. 울산시는 쉘과 GIG 등 세계 투자사가 최근 동해정을 포함해 8개 지점에 라이더 설치를 위한 공유수면 점사용 허가를 받아 동해가스전 플랫폼을 비롯해 모두 9개의 라이더가 설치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다만 일부 라이더 설치 지점은 동해 해군작전구역으로 가는 길목에 위치해 있어 향후 풍력발전단지 조성 시 국방부 등 관계기관과의 협의가 필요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국노총 산하 5개 버스노조가 15일 파업을 예고한 가운데 내일 울산지방노동위원회 조정 결과가 주목됩니다. 이들 버스노조는 내일 오후 2시 울산 지노위의 조정에서 합의하지 못하면 모레 첫 차를 시작으로 107개 노선 499대의 시내버스가 멈춰선다고 밝혔습니다. 울산시는 파업에 대비해 전세버스와 관용 차량 등 80대의 버스를 확보해 운행하고 택시 부제와 승용차 요일제 해제 등의 조치를 할 계획입니다. 버스노조는 오는 7월 주 52시간 근무제에 따라 근로시간과 임금이 줄어드는 만큼 임금 보전 등을 요구한 상태입니다.
울산에서도 내년부터 고령 운전자의 면허 반납을 유도하기 위해 혜택을 주는 제도가 시행됩니다. 한 해 400건이 넘는 고령 운전자 교통사고를 줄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서윤덕 기자입니다.
13명이 죽거나 다친 통도사 교통사고는 70대 고령 운전자의 운전 미숙이 원인으로 꼽힙니다. 울산 전체 교통사고 중 65살 이상 운전자에 의한 사고 비율은 최근 5년 동안 꾸준히 높아져 지난해에는 두 자릿수를 넘었습니다. 고령 운전자에 대한 면허 갱신 조건 강화에도 이처럼 사고가 잇따르면서 면허 반납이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문제는 반납을 얼마나 유도할 수 있느냐입니다. 서울시 등은 면허를 반납한 70살 이상 운전자에게 10만 원이 든 교통카드를 주고 있지만 울산엔 혜택이 없다 보니 면허 반납이 2017년 기준 전국 최하위 수준입니다.
없어요. 부산에 주는데 부산에는 아직 그 얘기 없는지 물어보는 전화는 몇 번 있었어요.
이 때문에 면허 반납을 유도할 제도의 필요성이 제기되면서 울산에서도 내년부터 면허 반납에 따른 혜택이 주어집니다. 최종안이 나오진 않았지만 일정 금액의 교통카드를 주거나 노인 대상 업소의 이용료를 깎아주는 방안 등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지금 내년 정도로 생각은 하고 있거든요. 예산 반영을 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요. 교통카드라든지 이런 부분으로.
울산시는 경찰, 노인단체 등과 함께 내일 회의를 한 뒤 최종안을 확정할 예정입니다. ubc 뉴스 서윤덕입니다.
울산시가 침체에 빠진 울산의 도약을 위해 사회적 대화기구 구성에 나섰지만 민주노총이 불참 의사를 밝혔습니다. 중앙의 방침 때문인데 중앙과 지역본부의 역할 재정립을 생각할 때입니다. 윤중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해 10월 8일 현대중공업 위기 극복을 위한 노사정 협의회. 울산시의 중재로 현대중공업 노사대표와 울산시가 한자리에 모여 갈등 해소를 위한 초석을 놓았습니다.
사회적 대화가 가능하다는 희망을 본 울산시는 지난 연말 조례를 만들어 노사정위 대신 재계와 노동계, 시민단체가 참여하는 대화기구인 경제사회노동화백회의 구성에 나섰습니다. 한국노총은 참여하기로 했지만 민주노총은 불참 의사를 밝혔습니다.
중앙의 방침에 따라서 참여하지 않겠다는 게 저희들이 입장이고요. 다만 저희들은 현재 지방정부와의 협의는 열어놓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방정부는 사실 모범 사용자이기도 하고.
양대 축의 하나인 민주노총이 화백회의 불참을 밝히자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울산시가 노동단체와의 협력을 위해 약 70억 원을 들여 민주노총이 쓸 노동회관 신축까지 추진하는 상황에서 적절한지가 쟁점입니다. 앞서 민주노총은 울산시가 제안한 양대노총 복지센터에 대해 한국노총과 같은 건물에 있을 수 없다며 별도 건물 건립이 추진되는 상황입니다.
울산은 도시의 어떤 생존과 이 산업과 고용 위기에 대한 선제적 대응을 위한 차이가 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앙의 어떤 이유로 참여를 안 하는 것은 저는 대단히 안타깝게 생각하고.
법과 제도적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중앙과 지역의 사회적 문제를 협력해야 하는 지역본부의 역할 재정립이 아쉬운 대목입니다. ubc 뉴스 윤종입니다.
우리 동네 정보와 작지만 의미 있는 소식들을 알아보는 동네방네 톡뉴스입니다. 오는 2021년 울산에도 초중고등학교 부지에 독립 건물로 들어서는 병설형 단설 유치원 3곳이 건립될 예정입니다. 울산시 교육청은 약사중학교와 언양고등학교, 월평초등학교 등 3개 학교 부지에 유치원을 신설하기 위해 교육부의 신설교부금 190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중구가 올해도 두꺼비의 안전한 회귀를 위해 장현 저류지 주변에 생태통로를 설치했습니다. 이 생태통로는 장현 저류지의 알을 낳고 산으로 돌아가는 두꺼비와 부화한 새끼 두꺼비의 로드킬을 막으려고 마련됐으며 중구는 일부 구간에는 차량을 통제하고 예방 요원도 배치했습니다. 울산시가 올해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선정한 식품안전관리 최우수기관에 선정됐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전국 17개 시도를 대상으로 식품안전관리 기반과 기초위생 등 4개 영역을 평가해 이같이 결정했으며 울산시는 지난 2017년과 2018년에도 2년 연속 우수상을 받았습니다. 북구 쇠부리 축제에 관람객 17만 명이 다녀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북구는 지난 10일부터 사흘 동안 북구청 광장에서 열린 축제에 17만 명이 다녀갔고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장으로 평가받아 다른 지자체의 벤치마킹도 잇따랐다고 밝혔습니다.
울주군 범서지역 고등학교 과밀학급 해소를 위한 학생 배치 계획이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울산시 교육청에 따르면 구영과 범서, 천상과 장검중학교 학생들은 대부분 범서구와 천상고에 진학하지만 두 학교의 학급당 인원은 30명이 넘어 고등학교 평균 학급당 인원 24.3명보다 6명에서 9명이 많습니다. 이에 따라 시교육청은 과밀학급 해소를 위해 학부모 등을 상대로 의견 수렴에 나섰지만 의견이 분분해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공무원 노조 등은 오늘 북구 4급 공무원인 A씨의 상습 성희롱 사건을 철저히 조사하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들은 A씨가 지난 3월 말까지 여직원에게 성적 수치심을 느낄 수 있는 발언을 했고 진정서 접수 뒤엔 직원들을 개별적으로 불러 추궁했다고 밝힌 가운데 A씨는 일부 불쾌해할 만한 발언은 있었지만 성희롱 발언을 하지는 않았다고 해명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울산시 소속 3급 공무원도 과거에 논란이 됐던 성희롱 문제로 정부 조사를 받는 등 울산 공직사회가 성파문에 술렁이고 있습니다.
민주노총 울산마트산업노조는 오늘 기자회견을 통해 무인 셀프 계산대 도입 확대 중단을 요구했습니다. 이들은 기자회견에서 신세계 이마트의 무인 셀프 계산대 도입은 장시간 대기로 쇼핑에 불편을 주고 노동자에게는 업무 강도 강화와 고용 불안을 야기할 뿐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신세계 이마트 울산점에는 지난 3월 기존 16대의 유인 계산대 중 3대를 철거한 뒤 6대의 무인 셀프 계산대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건설노조 울산건설기계지부는 오늘 기자회견을 열고 지역업체가 기업 회생 신청을 하면서 건설기계 임대료와 임금 등 10억여 원을 체불했다며 발주처와 원도급사가 해결하라고 주장했습니다. 노조는 대기업과 발주청들이 20%가량 공사비를 줄여 저가 하도급을 강요하면서 한유건설과 삼규종합건설이 기업 회생에 들어가 피해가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노조는 울산시에 대해서도 사태 해결을 촉구하며 시청 앞에서 천막 농성에 돌입했습니다.
오늘 오후 1시 5분쯤 동구 방어진항에서 62살 정모 씨가 몰던 승용차가 바다로 추락했습니다. 정 씨는 사고를 목격한 인근 주민에게 구조돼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중환자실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수사당국은 정 씨의 가족을 상대로 정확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 1시 25분쯤 북구 오토밸리로 호계 IC 인근을 달리던 27살 A씨의 SUV 차량이 23살 B씨의 오토바이를 들이받아 오토바이 운전자가 숨졌습니다. 경찰은 차량이 차로를 바꾸다 오토바이를 들이받아 사고가 난 걸로 보고 정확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어 오후 4시 5분쯤엔 울주군 서생면의 한 도로에서 54살 정모 씨의 덤프트럭이 넘어져 정 씨가 부상을 입었습니다.
울산지방법원은 아내와의 불화 등을 문제로 홧김에 도시가스 밸브를 풀어 빌라 건물에 가스를 방출한 57살 A씨에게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지난해 9월 가출한 배우자에게 계속 전화를 걸었지만 전화를 받지 않자 홧김에 도시가스 배관의 중간 밸브를 분리시키는 방법으로 40분 동안 가스를 방출시킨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고호근 시의원은 태화강 국가정원 지정에 앞서 주차장 확충을 위해 십리대밭 축구장 3면과 다목적 구장 1면을 주차장으로 변경하고 대체 축구장 부지를 마련하자고 울산시에 서면 질문을 통해 제안했습니다. 고 의원은 이곳의 축구장과 다목적 구장을 주차장으로 조성하면 승용차 800대와 버스 50대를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생긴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태화강 지방정원의 노상 주차장은 323면이고 대형 버스를 위한 주차 공간은 없는 상태입니다.
북구가 6.25에 참전한 고 김차생 유공자의 유족에게 대통령을 대신해 화랑 무공훈장을 전했습니다. 1952년 지리산 전투와 1954년 강원 금화 전투에서 무공을 세운 김 유공자는 국방부의 6.25 참전자 무공훈장 찾아주기 사업을 통해 훈장을 받게 됐습니다. 울산시와 울산항만공사, 동원동부익스프레스와 대한통운 등 4개 기관 기업은 오늘 시청에서 울산항 미세먼지 저감을 위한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들은 울산항 대기오염물질 측정망 설치와 운영에 협력하고 울산항 하역 보관 작업 중에 미세먼지를 발생시키는 시설 장비를 개선하기로 했습니다.
오늘 울산은 동풍이 불며 비교적 선선했습니다. 내일은 새벽부터 아침 사이 비가 조금 오겠는데요. 양이 워낙 적기 때문에 건조함을 해소하기엔 역부족이겠습니다. 낮 기온은 24도로 예년보다 더운 날씨 보이겠고요. 낮에는 비구름이 걷히면서 자외선 지수 매우 높은 단계까지 오르겠습니다. 외출하신다면 자외선 차단제를 꼭 바르셔야겠습니다. 이어서 전국 날씨입니다. 내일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새벽에 영남 해안과 제주에는 비가 조금 내리겠고요. 대기 불안정으로 영남 내륙에는 오후 한때 요란한 소나기 소식 있습니다. 여전히 울산에는 건조주의보 발효 중입니다. 내일 아침은 중구 16도로 오늘보다 6도 가까이 높게 출발하겠습니다. 금요일 오전에도 비 예보 있습니다. 내일 아침 울산 지역 해 뜨는 시각은 5시 19분입니다. 날씨였습니다.
다 같이 오른손을 안에 넣고 오른손을 밖에.